자, 노래 후반부에 보면요, 주헌 씨랑 아이엠이 랩을 주거니 받거니 하잖아요.
네네.
그분이 굉장히, 굉장히 멋있다고 오늘 난리인데 그거 살짝 이렇게 보라로 오늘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오케이.
파워풀하게 보여주세요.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예, 예.
예.
정점으로 치솟는 장면이야. 이제 널 내 걸로 만들 줄 아는 게 당연이야.
당연한 걸뭘 물어. 그저 바람이 불어오는 대로 네가 내게 오면 되는 걸 풀어.
불어. 바보같이 행동하지 마.
지켜지고 싶게 비극이 널 더럽히더라도 뭘 배인 너의 향기가 배경이 되어 드라마가 될 테니까.
이겨낼 수 있게 뭘 가네 안에 배경이 되어 드라마가 될 테니까.
와!
네.
좋다 좋다.
야!
멋있어요.
되게 멋있다.
좋다 좋다.
멜로디 없이 그냥
좋다 좋다.
네.
하는데도 그 눈은 안 보네요.
네?
눈은 안 봤네요.
아, 사실 저희 그 무대에서도 딱히 잘 마주치진 않아요.
네.
아.
이거 합이 워낙 좋으니까.
네.
그러면은 이렇게 서로 다른 데 보다가 이렇게 지나다가 눈이 마주치면 민망해지지 않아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저희가 웬만하면 눈을 안 마주치려고 하는 게 웃겨요.
웃겨가지고.
저희끼리 얼굴 보면 웃어요.
그니까.
네.
그 어딜 보기로 약속을 좀 하나요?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아, 있어요.
그 부분 마지막에.
그러니까 엔딩할 때.
아, 드라마 하면서 이렇게 누구랑 누구랑 보지?
아, 드라마. 저랑 형원이 형 이렇게 둘이.
둘이 보는데
보는데 봐요, 안 봐요?
저희는 봐요.
네, 원래는 연습할 때는 보면 이건 무대에서 무조건 묻겠다, 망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봐요? 응.
네.
실제로 무대를 해서 얼굴을 보다 보니까
네.
아.
너무 괜찮더라고요.
네, 멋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잘생기니까 괜찮은 건 거지.
잘생기고.
감사합니다.
그렇지. 웃겨, 아니, 웃긴 외모였으면 만약에 보고 터지지, 갑자기 무대에서.
네. 그쵸, 그쵸, 그쵸.
그게 막 꽃가루 날리다가 막 꽃가루 이렇게 붙고 그러면 더 터지지.
그렇죠, 그렇죠.
잘생기니까 쳐다볼 수 있는 건 거죠.
네네네.
괜찮았어요, 이 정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 정도.
오케이.